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길승입니다. 자, 도지코인 지난 칠월 반등 이후 한 달간의 횡보 끝에 다시 한번 고점을 뚫어내는 반등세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추세를 이어갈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텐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퍼레인 바이낸스 네 시간봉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한 차례 로켓 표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떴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고 나서 한참 하락을 하다가 다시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화살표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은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를 넘어서 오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했을 때 거의 사백 퍼센트가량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을 때 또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두 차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구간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표시가 뜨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이런 표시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로켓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하고 화살표 표시가 뜰 때 매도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드리고 있는 이 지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 방법 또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업비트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크로노스 네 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바이낸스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원화 차트로도 이런 식으로 로켓 표시가 뜰 때 상승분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로켓 표시가 뜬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천만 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사천만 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재미 좀 봤던 게 이번에 업비트에서 크게 올랐던 피스네트워크 아실 겁니다. 피스네트워크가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하루도 안 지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구간도 여기서 다시 로켓 표시가 뜰 때 퍼포먼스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올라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퍼포먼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지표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는 그동안 하락장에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불장 전에 미리 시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원하는 거 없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번으로 숫자 팔 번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사천만 원 상당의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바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 이길승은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하는 연락이 온다면 다 사칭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 저는 백 퍼센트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영상 볼 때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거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고, 한번 받아간 지표는 기간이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빨리 받으신 만큼 빨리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아래에 나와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팔칠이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뉴스 보시면 현재 비트코인은 미국 금리 인하 기대 속에 일억 육천만 원대를 유지하면서 장기금리 향방에 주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공포탐욕 지수를 보시면 전날 비트코인이 소폭 눌리면서 다시 오십삼까지 내려온 모습을 보이고 있고, 중립장세와 탐욕장세 초입 속에 계속 줄다리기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보유량이 사상 최고치를 찍으면서 사월 대비 이백오십칠 퍼센트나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티에프 출시 이후 이더리움에 대한 기관들의 관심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동안 오르지 못했던 이더리움의 폭발적인 상승세로 인해서 이더리움의 상승이 있어야지 알트코인의 상승이 있듯이 이번 상승 구간 또한 매번 역사는 반복적으로 움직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비트맥스 창립자 아서 헤이즈는 비트코인의 단기 수익 집착은 결국에는 패착이라면서 장기적인 플랜을 세워서 투자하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 반복적인 선물 거래를 통해서 이런 선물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결국 반복적인 선물 거래를 통해서 선물을 하는 이들에게 하는 말로, 일반적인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게 길게 보면 결국에는 좋다는 얘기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를 보시면 현재 지금 팔십이를 기록하면서 알트코인 시즌에 돌입하고 현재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전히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저점 대비 하나 둘씩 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시즌은 두세 달은 기본적으로 가기 때문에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 이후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제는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면서 나머지 물량으로 홀딩을 하면서 다음 상승을 준비하시는 것 또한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무리한 욕심만 내지 않는다면 이번 사이클에서 충분히 크게 먹을 수 있으니까 급하게만 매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도지코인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시월달 한 차례 상승하고 나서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추세를 변곡점으로 만드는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또 나왔습니다. 지금은 완벽하게 하락 추세를 끊어내고 이제는 상승 추세를 이어가겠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는 게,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제는 다시 한번 상승세를 치고 올린다면 이런 구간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되겠고, 지금은 어쨌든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지금 올라주고 있는데 지금 이런 구간에서는 못 먹어도 일 차 매수는 들어가면서 차라리 눌리는 구간에서 비중을 좀 더 실어가겠다, 이런 생각으로 공격적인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한 차례 과매수 터치 후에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고, 엠에이씨디는 골든 크로스 상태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는 살짝 고개는 꺾였지만 지금 이런 구간에서 과열 구간 해소 이후 다시 올라오는 그림을 보인다면 여기서 충분히 횡보세만 나와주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이상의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이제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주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이십일 년 고점, 지금 이 구간은 이제 한 차례 try를 했고, 지금 어쨌든 바닥을 다지고 점점 고점을 높이고 있고, 이번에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이번에는 이 고점을 뚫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신고가 방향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지금 어쨌든 이 구간에서부터 이어졌던 이 상승 추세 전혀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주고 있고, 지금 이 구간에서 한 차례 눌리더라도 지지를 받고 구름대를 돌파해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름대를 돌파하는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겨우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슈팅이 나오면 이런 구간까지는 그냥 최소로 잡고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딱 잡고 그냥 여기 고점까지만 해도 이만큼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겨우 오십 선 위로 올라왔고, 엠에이씨디도 마찬가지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추세를 이어가겠다라는 얘기로 충분히 해석을 할 수 있겠고, 지금 구간에서 상승세를 치고 올린다면 이 고점을 높이는 추세만 이어주더라도 충분히 그 다음에 try 해볼 수 있는 자리가 이런 구간인 걸 알 수 있죠. 한마디로 지금은 불장 전에 마지막으로 슈팅이 나오는 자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눌렸다가 본격적으로 이십육 년부터 날아간다, 이런 생각으로 준비를 하셔야지 일 차적으로 수익 보고 또 눌리는 구간에서 담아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피날레 상승, 이런 식으로 노리시는 게 여러분들께서 두 차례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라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우선은 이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이게 한번 발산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 이런 구간도 마찬가지고 이런 구간도 마찬가지고 볼린저 밴드 중단 돌파 이후 본격적으로 장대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별반 다를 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적어도 볼린저 밴드를 뚫으면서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올 때, 이럴 때부터 exit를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여전히 여유가 남아 있으니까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한다 생각하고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현재 매매하면서 혼자 많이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매매 혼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불장 전까지 시드머니 늘려갈 수 있도록 열심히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팔월달 결산이 이만큼이고 칠월달 또한 이만큼 달성을 했습니다. 자는 시간 빼고 백 퍼센트 계속 운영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고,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소통방이니까 구독, 좋아요 편하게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수익 챌린지 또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소통하면서 이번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